내 몸의 오감을 동원해서 불안이나 스트레스를 다스릴 수 있습니다. 심리적 안정에 도움이 되는 행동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얼음 한 개 물기. 얼음을 입에 물고 느낌에 집중해보세요. 입안이 얼얼하고 녹기 시작하는 시간도 생각하고 이러다 보면 어느새 스트레스가 사라진다고 해요. 찬물 세수하기. 물의 온도를 느끼면서 일단 물에 손을 담가보세요. 찬물에서 미지근한 물로 또 반대로 옮겨가면서 느낌을 생각해요. 또 찬물로 샤워를 해요. 이 행동이 호흡을 느리게 하고 에너지를 덜 쓰게 만들어요. 시원한 곳에서 차 마시기. 더운 날씨에 시원한 곳으로 가서 좋아하는 차를 마셔보세요. 음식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. 또 좋아하는 향이나 허브를 활용하는 것도 안정에 도움이 돼요. 물건 만지기. 주변에 있는 물건을 만져보세요. 가볍고 무겁고를 느끼고 질감이나 색깔도 관찰해보세요. 이 행동 역시 스트레스 해소에 좋다고 합니다.